저는 개 김용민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쇼를 담당하고 있는 이박사 이종우입니다.
네, 저는 마지막 리익인 김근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쇼 개불릭 예수 이야기로 한번 쫙 한번 깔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수 얘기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수 얘기만.
예, 토마스에게 부활한 다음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아,
음. 토마스야, 너는 예, 보이는 것만 믿느냐?
도마. 응. 응.
보이지 않는 것도 믿는, 제가 구절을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겠는데 보이지 않는 것도 믿는 자는 행복할지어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했던 기억이 나요. 예.
음.
그런데 그 토마스가, 똑같은 토마스가 요한복음에서는 우리 예수처럼 죽으러 가자, 그런 용기 있는 말을 한 분이거든요.
음.
예.
어, 같은 도마.
예, 제 생각에는 지금 우리 그리스도교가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는 이야기를 너무 오래 했어요.
음.
그게 사복음서의 주제는 예수가 어, 모세나 다윗이나 이런 평범한 예언자보다 훨씬 뛰어난 구세주다 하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이제는 바로 그 구세주가 다름 아닌 나자렛 예수다 하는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나사렛 예수, 갈릴리 예수.
예, 그렇죠.
이거는 일반 예수 그리스도하고 뭐가 다릅니까?
역사의 예수에 근거하지 않는 호칭으로서의 그리스도교는 일단 문제가 있다.
음.
예를 들면 우리 김, 김용민 피디께서 갖고 있는 별명이 많죠.
음. 네.
어떤 게 있습니까?
뭐 막말 김용민도 있고,
네.
돼지 엄마,
어, 당뇨 김용민도 있고. 제 아호가 있습니다.
네.
소나무처럼 오래 살자해서, 길게 살자해서, 소나무 송자에 길장자에서,
네.
송장 김용민.
예, 송장, 제 아호가 송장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신약성서에 예수에 관한 그 별명이 한 삼십여 개 되는데, 별명이 중요합니까?
음.
원래 그 이름 또는 존재가 중요합니까?
이름 또는 존재가 중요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스도라는 것은 예수에게 붙인 삼십여 개 호칭 중에 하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별명을 가지고 사람을 볼 게 아니고 그 사람의 본래 말과 행동을 따져야 된다는 겁니다.
음. 아, 그래.
그러니까 그리스도라는 별칭으로 자꾸 예수를 보지 말고 음. 그리스도든 구세주든 메시아든 간에 이런 거 다 제껴놓고 나자렛 예수가 어떤 말을 하고 행동을 해 그거부터 쳐다보자는 거죠.
음. 예수가 민중 속에서 어울렸고 그들의 고통 안에 함께 동참을 했고 그 고통을 치유하는 역할을 했다는 민중성을 탈색시키기 위해서 그런 예수를 완전히 특권층으로 만들어 버린 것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성서를 보면 예수가 우리 평범한 인간하고는 다른 분이다, 이런 걸 자꾸 캐내려고 애쓰는 분이 있고, 어, 또 한쪽에서는 예수는 우리와 똑같이 평범한 사람이다라는 걸 주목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예수가 우리하고는 너무 다른 신성을 가진 분이다 하는 걸 강조하는 분들이 전통적으로 많았다면, 지금은 예수가 우리, 어, 감남을려, 어, 시정잡배인 우리 평범한 개돼지들과 똑같은 사람이다.
음,
그런 걸 캐내고 강조하고 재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한 시대가 왔습니다.
음,
제 생각에는 예수가 지난 작년 한 해 동안 있었던 정국 속에서 함께 추운 데서 같이 바람과 눈을 맞으면서 촛불을 들지 않았을까.
아, 그렇습니다. 전 그래서 저는 또 이런 말도 합니다.
예.
그 촛불이, 촛불이 저는, 어, 예배였다. 미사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저도 광화문 집회 여러 번 나왔지만 어느 성당 교회에서 느끼지 못한 그 성령의 감동을 광화문에서 느꼈습니다.
아유,
예.
저는 많은 국민들이 알게 모르게 그 하느님을 느끼고 부처님을 느낀 그런 아주 대단한 그 종교적이면서도 종교를 초월한 그 집회가 우리 광화문 집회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저는 성령의 역사 말씀하셨는데, 어, 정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 우리 백성들이, 어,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이명박이나 박근혜 같은 괴물을 대통령으로 뽑았지 않습니까? 뭐 다수가.
음.
이제 각성을 한 거예요. 아, 그렇게 했더니 세월호가 발생했고, 그렇게 했더니 그 우리는 이제 도탄에 빠지게 됐다라는 걸 자각하면서 우리가 살 길은 공동체의 복원이다. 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여러 천칠백만에 이르는 시민들이 함께 촛불을 들면서 대동세상에 대한 그 꿈을 이제 공유하게 됐고, 그래서 촛불혁명을 통해서 그 세상의 일부를 완성했습니다.
촛불 집회는 단순히 정치적 각성의 기회뿐만이 아니고 온 국민이 종교적 의미에서 각성, 회심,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는 아주 소중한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왜 요새 웹툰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수가 이제 교회 예배에 갔다가 아이 제가 자리를 잘못 찾아온 것 같습니다 하고 일어나는 그 만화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 저, 그런 예화도 있었지 않습니까?
예.
뭐, 지어낸 얘기지만은, 이제, 백인 교회에 흑인이 갔는데, 나가라고. 당신 나가라고! 그래서 나왔는데, 그래서 그 계단에 앉아가지고 슬퍼하고 있는데, 그 옆에 누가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예수님이야. 아니, 예수님은 왜 여기 계세요? 예배 받으셔야죠. 나도 쫓겨났다.
아,
아, 그런 예화가 생각이 납니다. 정말 마찬가지죠. 저는 하여튼 이 촛불혁명, 어, 이제 정치혁명뿐만 아니라 영적 각성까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참 재미있는 현상이 촛불 이후로 언론들이 어마어마하게 탄핵당하고 있어요.
예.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촛불 이후에 교회가, 교회 역시도 탄핵을 받고 있어요.
그렇죠.
그걸 본인들만 몰라.
그렇죠.
예. 그 태극기 집회인가 거기로 동원된 어떤 교회, 비교적 큰 교회인데 그 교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다음 주부터 청년들이 어마어마하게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정말 눈에 확 드러나게.
어, 이거는 이미 젊은 사람들은 다 각성했다는 얘기예요.
저는 개신교 형제 자매들을 존중하고 좋아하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개신교에서 느끼는 그 불편함을 또 감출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아니, 그럼요. 예.
저는 교회에 가끔 가는데 교회에서 듣는 용어 중에 좀, 좀 편하지 않은 단어가 두 개가 있어요.
네.
하나는 섬긴다.
섬긴다.
하나는 순종한다. 정말 이 단어 듣기 싫어요.
예.
정말 섬긴다는 말을 쓰는 사람들이 정말 그 마음이 있는가, 아니면 그냥 선전용으로 이 말을 쓰는데 내 마음에는 장악하고 있다, 이런 뜻인지.
기만적인 용어인가? 음, 음.
그리고 순종이라는 단어는 현재 민주주의 시대에 어울리지 않는 단어예요. 그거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로메로 대주교는 예수님처럼 그 피살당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삶이 있는가 하면은 본회퍼 목사처럼 안 되겠다. 내가 진짜 그리스도의 정의로 저놈을 죽여야겠다 해서 나선 거하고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두 개 다 저는 예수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어, 본회퍼는 미친 독재자를 어, 처형해야, 없애야 나머지 그 버스에 탄 분들이 안전하게 될 것 같기 때문에 미친 운전사를 끌어내자.
어, 음, 네, 예,
이게 또 예수의 길이고, 어, 로메로처럼 어, 이렇게 어, 직접 저항은 안 했지만 어, 가난한 사람을 보호하면서 스스로 목숨을 희생한 것도 예수의 길이다.
음, 네,
어, 제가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체 게바라 아시죠?
네,
그분이 어머니에게 이십 대 후반에 쓴 일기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음. 어머니, 저는 예수와는 다른 방법으로 싸울 것입니다. 음. 저 나쁜 악의 세력들이 그 가난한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걸 구경만 하고 있지는 않을 것이다.
아, 예, 예,
박히지 않게 싸우겠다.
음, 음,
모든 수단을 통해서. 근데 이분은 예수와 다른 식으로 싸웠지만 이분도 훌륭히 예수의 길을 갔다, 이렇게 음. 생각합니다.
아, 예, 예, 어,
로메로도 마찬가지고 본회퍼도 마찬가지고. 근데 오늘 본회퍼 목사에 대해서 아주 숨겨놓은 이야기 하나 있는데 좀
아, 예, 예,
어.
꺼내드릴까요?
예, 예, 예.
본회퍼 목사, 네, 네.
우리 선생님이 저 독일에서도 공부하셨어요.
예.
예.
본회퍼 목사가 감옥에 있는 동안에 어느 여고생하고 이렇게 사랑의 편지를 주고받았어요.
어, 그래요?
네.
기혼자인데.
아, 저 다른, 하여튼 좌우간에 이렇게, 그, 이렇게 편지를 주고받았는데,
아니, 뭐, 뭐 할 거 다 하셨네, 그 양반. <laughs>
하여튼 그 감옥에 있기 때문에 편지만 주고받았는데 이 수백 통의 편지를 주고받았어요.
예. 어,
그 결국 본회퍼는 처형됐고, 이 여고생은 나중에 미국으로 가서 이제 살았고 거기서 이제 자녀를 낳고 살았는데, 이 여고생이 할머니가 되어서 죽기 전에 아이들에게 이 편지를 보여줬어요.
어.
어, 그런 아름다운 그 교제, 사랑의 역사가 있습니다.
아,
옛날에 그 독일의 어느 시인이 이런 말을 했어요.
예.
어, 시대의 아픔 속에서 사랑 속으로 숨지 말라.
아.
시대의 아픔 속에서 사랑 속으로 숨지 말라.
예.
이런 아름, 아름다운 얘기를 했는데 또 사랑 속에서 시대의 아픔 속으로 숨지 말라.
음.
이런 이야기도 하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 본회퍼 목사는 히틀러에게 저항도 했지만 그 여고생과 순수한 사랑도 나눌 수 있는 아주 양쪽을 다 가진 훌륭한 사람이다.
음. 아.
어, 본회퍼 목사가 물론 이제 뭐 그 고해성사를 할 일은 없겠지만, 어, 과연 본회퍼 목사라든지 뭐 안중근 의사라든지 그런 분들이 과연 고해성사를 뭐 하고 그랬겠지만 과연 천국에 갈 수 있었을까라는 의심을 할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이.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당연히 뭐 하느님을 대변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하느님의 그 생각을 미루어 짐작한다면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한 모든 말과 행동을 다 놓고 완벽하게 결점이 없어서 천당에 간다기보다는 하나라도 천국에 갈 정도로 잘하면 저는 하느님이 무조건 입장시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완벽한 사람만 천국에 가는 게 아니고 한 번이라도 가난한 사람에게 자비로운 행위를 했다. 그러면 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 선생님, 우리 저 사복음서 이제 요한복음 빼고 그 강해서를 내셨는데, 자, 마태복음이 무슨 예수?
네. 네. 행동하는 예수, 슬픈 예수, 가난한 예수, 자, 기쁜 예수라고 하려고.
행동한 예수, 마가복음 예수, 그리고 누가복음, 요한복음은 기쁜 예수.
예. 왜 기쁜 예수를 하려고 하냐, 그 설명하고 싶은데, 기쁜 예수는 이렇게 감성적으로 이렇게 어, 표현한 게 아니고 기쁜 세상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항해야 된다.
아, 예. 아, 예, 좋습니다. 음. 아.
저항하는 사람만이 기쁠 수 있고 저항하는 사람만이 희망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걸 말하기 위해서 어, 기쁜 예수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이런 말이 있거든요. 어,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음.
거기서 세상은 나쁜 세상을 말합니다. 나쁜 세상을 내가 저항해서 이겼으니 여러분 기뻐하라. 그래서 어, 기쁜 예수가 수동적인 기다리는, 가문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희망을 앞당기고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내 목숨을 어, 희생하고 저항하고 용기 있게 싸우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필요한 시대 아니냐. 이런 식으로 책을 쓰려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하시면서 했던 말이 또 있습니다.
네.
담대하라. 그러니까 너희도 담대하라.
그렇죠.
예.
음.
어, 선생님, 그 저기 사복음서에 원수를 사랑하라.
네. 네.
이건 다, 네 개 다 나오죠.
네. 나오는데 원수하고 악마는 좀 구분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사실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역사적 예수를 연구하는 신학자들 보니까 아, 예수가 실제로 했었던 일, 근데 이게 실제인지 아닌지 좀 아리까리한 거, 이걸 좀 구분을 해서 실제라고 딱 판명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을 했던 것.
네. 음.
예수가
네.
음.
실제로 역사적으로 그 일을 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 바로 그 부분인데, 예수가 말씀했던 원수를 사랑하라, 이게 뭡니까?
마귀 들린 돼지떼를 예수가 그 갈릴리 호수에서 어, 뛰어오게 해서 호수에 빠져 죽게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어떻게 생각하면, 아니 원수를 사랑하라 한 분이 어떻게 마귀 들린 돼지떼를 죽게 만들어? 그러면 이 동물에 대한 사랑이 없을까?
음.
그런 얘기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뭐 그것도 그렇고, 뭐 저기 이 성전 정화건도 그렇고, 또 뭐 여러모로 보더라도 예수가 뭐 그냥 막연히 착한 사람 이런 느낌은 안 들어요.
네. 그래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원수를 사랑하되 악마는 죽여라.
어.
원수는 사랑하되 악마는 죽여라. 이게 예수의 이야기 아닌가. 그러니까 김기춘이가 원수이냐 악마냐, 어, 이명박이가 악마냐 원수냐, 그건 우리가 잘 분간해야 됩니다.
음. 음.
어떻게 보세요? <laughs>
이명박, 이명박만 얘기해 보죠.
그걸 왜 묻습니까? 뻔한 건데 악마 아닙니까?
아, 악마, 예. 아니, 지금 하는 행태들, 드러난 행태들, 제기된 의혹들만 보면은 그 악마의 다름 아닙니다. 예.
음.
아, 뭐, 사람 자체를 악마라고 얘기하는 건 좀 신중할 필요가 있겠지만은, 어, 그자가 반성하지 않는 한 악마와 한 몸이에요.
악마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예.
반성할 줄 모르는.
그렇지. 예.
이게 반성하지 않는 원수는 사랑할 필요가 없다.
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근데 죄를 미워하는 방법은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는 거고 그것이 사람에 대한 미움이 아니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니까 호주 천주교구에서 이제 미성년자를 성추행한 사람이 고해성사를 하러 오거나 그러면은 경찰에 신고해야 된다는 걸 놓고 갑론을박이 일어났더라고요. 근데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것이 그 사람을 미워하는 거하고는 좀 별개의 문제라고 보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악마냐 아니냐의 문제까지 가지 않더라도 죄에 대해서는 대가를 받아야죠.
음.
예.
예수가 어떤 분인가 한번 쭉 따져봤는데, 아, 한마디로 예수는, 어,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유약하고 온유한 사람이 아니라 철두철미한 정의감에 불타있는, 아, 그렇지만 평화를 위해 싸우는, 그래서 사랑을 실천하는 정의, 평화, 사랑의 화신이다.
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막연히 초능력의 소유자, 이 프레임으로만 예수를 바라보면 예수의 진면목을 볼 수가 없다.
예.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어, 신앙과 상관없이 예수라는 존재는 굉장히 매력적인 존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혹시 개신교나 천주교에 대한 신앙이 없더라도 예수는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친 대통령 하나 끌어내리려 촛불 든 게 아니야. 최순실 따위 때문만이 아니야.
우리 아이들이 대대로 살아가야 하는 이 나라, 이대로는 물려줄 수 없기 때문이야.
한 번도 청산하지 못한 친일파,
그 찌꺼기 새누리 조중동 재벌,
권력의 개노릇하는 경찰 검찰,
만악의 뿌리 국정원까지.
이제 쳐낼 것은 쳐내고 이제 버릴 것은 버리고 제대로 다시 만들자 당당한 대한민국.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끝까지 간다. 촛불이 이긴다.
미친 대통령 하나 끌어내리려 촛불 든 게 아니야. 최순실 따위 때문만이 아니야. 우리 아이들이 대대로 살아가야 하는 이 나라, 이대론 물려줄 수 없기 때문이야.
한 번도 청산하지 못한 친일파, 그 찌꺼기 새누리 조중동 재벌, 권력의 개노릇하는 경찰 검찰, 만악의 뿌리 국정원까지. 이제 쳐낼 것은 쳐내고 이제 버릴 것은 버리고 제대로 다시 만들자 당당한 대한민국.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끝까지 간다. 촛불이 이긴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군사분계선과 비무장지대의 철조망이 철거되고 남북한의 전쟁이 영원히 끝난다면 그곳에는 남북한에 있는 국제기구의 사무실들이 그쪽에 위치하고 또 유엔의 평화기구들이 그쪽에 들어서고 남북의 연락사무소가 거기로 들어서고 함으로써 그 지금 철조망으로 가득 찬 비무장지대는 그야말로 국제 평화지대로 변모할 수 있습니다.
Attraverso il dialogo, la fiducia reciproca, l'amore fraterno, tutte le comunità possono superare l'odio, la violenza, la paura reciproca e diventare presto una sola famiglia.
대화와 상호 신뢰, 형제적 사랑을 통해 모든 공동체들이 미움과 폭력, 서로가 서로에게 갖는 두려움을 극복하여 하루속히 하나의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소서.
Per Cristo nostro Signore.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Amen.
아멘.